여보세요.
인, 인터뷰 할까? 오늘 티비씨 라디오 방송에 오셨는데, 어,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어떤 라디오 방송에 출연하시는지?
아하. 아, 여기는 TBS 교통방송이고요. 음, 이제 세 시부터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 프로그램 출연을 하는데, 오늘은 금요일 특집 방송으로 힘든 싱어라고 숨어있는 가수들을, 어, 두 분을 모셔서 대결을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래요. 어, 대결 무섭긴 하지만 즐겁게 노래하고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결에서 부르실 노래는 어떤 것인가요?
아, 첫 번째 곡은요, 유진아 선생님의 쓰리랑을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안예은 씨의 상사화를 부를 예정입니다.
아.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최일구의 허리케인 교통방송
어, 그런 것 같아. 원래는 구천오백 만 원, 그 아,
아, 권미희 씨?
네.
담당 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몇 살이세요?
권미희입니다.
어유, 동안이네. 되게, 되게 어려.
최강 동안. <laughs> 죄송합니다.
어,
들어가나요?
아니야, 아니야. 한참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기다리실 거예요.
예. 바람이 분다, 바람
안 지원해.
오, 오, 괜찮아요?
그러면은, 그러면 아무도 안 가. 오천
입니다.
지금 또
Follow, follow me.
아니, 지금 가는 거는 이제 그거고, 다음 주 보고 들어가는 거야. 어, 쓸데없는 욕심 생길까 봐.
안녕하세요, 저는 내가 소리꾼이야, 국악 가수야.
그럼 얼마든지 아니면 번호를
내가 소리꾼이야? 내가 소리꾼이야? 그럼 투정해야 되지 않을까?
그 노래가
여러분, 굉장한 걸 발견했습니다. 무엇이냐? 두두두두 보이세요? 두두 유튜브. 저도 곧 바꿔야 말겠습니다. 그거 개봉기 하잖아.
아, 진짜?
어, 보통 저거 개봉기 찍잖아. 브이로그로. 이게 대사 아닌데?
어, 괜찮아. 달라 하면 되죠.
아.
그냥 무조건 이기면 뭐 한다 하는.
권미희 씨.
네.
권미희 씨 들어가서 저기 이어폰만 한번.
네.
어차피 리허설은 못해.
그래요?
생방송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들어가요?
이건 자기 거는.
아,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전체 볼륨이에요? 네, 전체 볼륨. 그리고 노래하실 때는 여기서 노래하시는 거, 어, 어, 지금 뭐 같은 거, 엠알 저희한테 네네네네.
아,
하시면 됩니다.
네.
제한속도 준수와 전방 주시는 안전운전의 가장 기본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잘
유성의 비를 더 주려고. 이것도 근데 진짜 덮어요?
과속 운전과 운전 중 휴대폰 사용은 다른 운전자와
이번 주말과 휴일, 내일은 구름이 다소 많겠고요. 일요일에는 전국적으로.
국악 크로스오버 가수. 제가 이런 장르의 가수분은 또 처음 뵙는데 반갑습니다.
네.
부모님 영향으로 국악을 배웠다고 소개해드렸는데 부모님께서도 국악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어, 하시진 않고요.
네.
평소에 좋아하셔서 어, 민요나 타령 쪽으로 많이 들려주셨어요. 그래서 네, 많이 들으며 자라셨죠.
아, 어릴 때부터. 네. 그래요. 권미희 씨의 노래 사랑꽃이죠? 네. 흐르고 있는데 나 권미희 이런 가수다. 지금부터 삼십 초 피알 스타트!
얼씨구 좋다.
여러분 안에 잠재돼 있던 국악소울을 찾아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악가수이자 유튜브 크리에이터 권미희입니다. 교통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하루 힘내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Follow follow me.
네. 봄바람이 왔네 그런 하는 거예요?
난감하네.
바람이 <laughs> 네.
자, 애시 준비해.
하도 오래전에 들어가지고.
네. <laughs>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그, 어, 그 민요를, 어, 최일구의 허리케인이잖아요.
아,
이 바람과 뭔가
예.
그거 아닌 것
어,
일맥상통하다
같은데?
그러네요. 예.
아, 맞아?
해서 제가 개사를 하여 왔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근데 장단이 없잖아요.
네.
하나, 둘, 셋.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최일구의 허리케인 얼싸 휘몰아친다. 얼싸 좋네, 하좋네. TBS 교통방송의 최고로구나.
내가 센스가 있네.
하리 하리 하리라
거기 미리 딱 해주네.
쓸쓸히 쓰리랑 보여 꾀꼬리 같은 노래 한 곡 좀 불러보세.
잘하네.
보면서 서쪽에 원한새 보면서 소리로다 이 노래하세.
안 돼요?
돌아보세 돌아보세 아버지로다. 하리 하리 하리라. 고운 얼굴 한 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들어가서 찍고 있어.
네.
하나, 둘, 셋.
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름이 기온과 습도가 올라가면서 각종 전염병의 위험도 커지고 있는데요.
수고하셨습니다.
개인
야, 잘해가지고 다음 주에 진검승부. 다음 주에 얄짤없이.
어. <laughs>
손을
<laughs>
자, 나와서 얘기해. 다음 방송.
아,
경기 동부에도 사이 소나기 오는 곳 있겠습니다.
어.
강원도, 충청도, 경상도 등에
음.
오늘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불안정한 또 소나기 있다는 점 유의해
안 좋고 해서 그래.
아니, 그 선곡을 할 때 리스트 해가지고서 나한테 보내, 이렇게 보내면 우리가 찍는 거 말고, 근데 사실은 모르잖아.
비가 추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 군포 십팔 도, 고양 십육 도, 낮 최고 기온 서울 이십칠 도, 양평 이십팔 도 예상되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를 압축해가지고서 보내라고.
일요일에는 비교적 맑겠고 비는 거의 멈추겠습니다.
사장님 유튜브에 나오나 봐요.
<laughs>
아, 그래? 그리고 그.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여기서 지금 시간 세 시 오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 무승부가 날 줄은 몰랐는데요. 그래서 <laughs> 다음 주 곡도 준비를 잘해서 주대건님과 함께 또 재미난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지금 바로 나가.